여기 작은 이 바위 구멍이 이 사이로 지나가야 되는데, 덩치가 큰 사람은 좀 지나가기 힘들 것 같습니다. 앵기랑 바위는 이 중심부로 해서 반대편으로 관통해서 갈 수 있는 굴이 있습니다. 앵기랑 바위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앵기랑 바위 이 반대편에 있는 전망대가 앵기랑 바위를 볼 수 있는 이 최고의 전망대죠. 아미산 주차장, 이 굉장히 넓은 주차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 주차장에서 보니까 이 촛대바위와 앵기랑 바위가 조망됩니다. 주차장에서 이 다리를 건너갑니다. 우뚝 솟아있는 이 촛대바위죠. 안녕하세요. 이 산타는 이장입니다. 오전에 이 베틀산에 갔다가 오후에 이 아미산에 왔습니다. 산행 이 초입부터 이 가파르게 올라갑니다. 가파르게 약 한 80m 이 정도 올라오면 이 촛대바위가 있습니다. 살짝 올라가 볼까요?
이 촛대바위는 그렇게 어려운 코스가 아니라 이 바위도 미끄럽지 않습니다. 쉽게 올라올 수 있습니다. 이 촛대바위 이 정상에 올라왔습니다. 아미산 능선 2봉이죠. 그 뒤쪽이 앵기랑바위입니다. 촛대바위를 내려왔고요. 2봉으로 갑니다. 2봉 가는 길에도 이런 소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 등로가 이 작은 돌들이 많이 있어 이 제법 미끄럽습니다. 2봉 오르는 구간에도 이 제법 경사도가 있습니다. 이 가파른 이 데크 계단 구간을 올라가야 됩니다. 2봉 아래쪽인데 이쪽도 이 분재 같은 소나무가 앵기랑바위 능선 2봉입니다. 2봉이죠. 2봉은 이런 왕관 같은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.
앵기랑 바위죠. 이 봉을 지나면 이 등로가 살짝 부드러워지면서 약간 내려갑니다. 이 등로 주변에는 이 분재 같은 소나무들이 절비합니다. 앵기랑 바위는 이 직등해서는 못 올라갑니다. 이 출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. 우측으로 우회해서 올라갑니다. 주차장에서 0.6km 올라왔습니다. 앵기랑 바위의 유래. 앵기랑 바위 이 좌측으로 해서 뒤쪽으로 왔습니다. 정상으로 갈 수 있을지. 여기 작은 이 바위 구멍이 이 사이로 지나가야 되는데 덩치가 큰 사람은 좀 지나가기 힘들 것 같습니다. 앵기랑 바위는 이 중심부로 해서 반대편으로 관통해서 갈 수 있는 굴이 있습니다.
굴 밖으로 나오니까 이런 풍경이. 요 굴 사이로 해서 빠져나왔고요. 요 위쪽에 보니까 이 밧줄이 있습니다. 올라갈 수 있을지 한번 조심해서 앵기랑바위 이 정상에 올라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밧줄을 잡고 이 조심해서 올라왔습니다. 앵기랑바위 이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저 아래에 이 촛대바위와 이봉이 보이죠? 빙 한번 돌려봅니다. 앵기랑바위 이 정상에서 이 조심해서 내려왔습니다. 이 굴 사이로 다시 이 되돌아서 나갑니다. 덩치가 큰 사람은 좀 빠져나가기가 불편할 것 같습니다. 안전하게 이 굴 사이를 빠져나왔습니다.
앵기랑 바위를 다 내려왔습니다. 이제 사봉으로 갑니다. 사봉 오르는 구간에도 이 가파른 데크 계단 구간입니다. 사봉입니다. 저 위쪽이 이 사봉인데 이 사봉은 출입 금지입니다. 사봉 아래쪽에 보니까 이 명품 같은 소나무가 요까지만 사봉을 지나서 오봉으로 갑니다. 오봉 오르는 이 등로도 가파른 이 데크 계단 구간입니다. 이 사봉과 앵기랑 바위죠. 저기 보니까 이 바위에 명품 소나무가 앵기랑 바위 능선 이 오봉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가 오봉입니다. 이 오봉은 뭐 특별한 이정목이나 이 표시석은 없습니다.
오봉에서 한 바퀴 빙 돌려봅니다. 오봉을 지나면 이 암릉 구간은 끝나고 이제 평탄한 이제 흙길입니다. 오봉을 지나고부터는 이제 특별한 조망은 없습니다. 무시봉으로 계속 이동합니다. 무시봉 이 오르는 등로 주변에 보면은 이 대부분 이 소나무들입니다. 특별한 뷰는 없지요. 주차장에서 1.2km 올라왔고 아미산 정상까지는 2.4km입니다. 큰 이 작사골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. 나중에 이 아미산 정상에 갔다가 이쪽으로 와서 이 주차장으로 내려갑니다. 이 대곡지 방향으로 내려갑니다. 이 무시봉까지는 1.1km. 무시봉에 도착했습니다. 무시봉 해발 667.4m입니다. 무시봉 정상도 이 특별한 조망은 없습니다. 이 나무들이 가려져 있습니다. 무시봉을 인정하고 아미산 이 정상으로 갑니다.
아미산 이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해발 737.3m입니다. 아미산 정상은 이 특별한 조망은 없습니다. 아미산 정상에서 이 무시봉까지는 1km입니다. 아미산에서 이 작사골 삼거리 방향으로 내려갑니다. 이 작사골 삼거리 방향으로 내려가는 이 등로 주변에도 이 특별한 조망은 없습니다. 무시봉을 지나갑니다. 큰 작사골 이 삼거리까지 내려왔습니다. 이 삼거리에서 이 직진하게 되면 앵기랑 바위 쪽으로 갑니다. 이쪽으로 가지 않고 이 대곡지 주차장 이 전망대가 있는 이쪽으로 갑니다. 전망대 가는 이 등로는 이 바닥이 이 마사토라 이 굉장히 미끄럽습니다. 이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하산길 이 능선길에도 이 명품 같은 소나무들이 절비합니다. 앵기랑바위 이 반대편에 있는 전망대가 앵기랑바위를 볼 수 있는 이 최고의 전망대죠.
앵기랑 바위죠. 그 오른쪽이 이 3봉과 4봉입니다. 앵기랑 바위 한 번 더. 앵기랑 바위 이 전망대에서 주차장으로 내려갑니다. 등로에서 이 살짝 벗어나 이 밖으로 나오니까 이런 뷰가 앵기랑 바위 크죠? 엄청납니다. 하산길에 이 침목 계단이 이 폭이 너무 좁습니다. 한 사람 딱 내려가기 알맞는 그런 사이즈입니다. 좀 크게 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. 아미산 이 주차장에 다 내려왔습니다. 아미산은 앵기랑 바위가 볼거리가 참 많은 바위죠. 앵기랑 바위만 가지 마시고 요 반대편에 보면은 전망대가 있습니다. 그 전망대가 앵기랑 바위를 볼 수 있는 이 최고의 전망대입니다. 오늘은 여기서 종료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